마약 투약 혐의에서 증거물 보관 절차 위반 시 무죄 가능성이 있나요? 마약 사건에서 증거물은 압수 이후 채증 분석 보관의 전 과정이 법에서 정한 절차를 엄격히 따라야 하며 이 과정에서 절차 위반이 발생하면 증거 능력이 부정되어 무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압수된 시료의 봉인 훼손, 보관 장소 변경 미기록, 담당자 인계 절차 누락 등은 증거의 동일성과 신뢰성을 훼손해 증거로 사용할 수 없게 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수사 기록을 면밀히 검토해 압수조서, 봉인지, 분석보고서의 작성 서명 여부와 보관 인계 기록의 연속성을 확인하며 증거의 chain of custody가 깨진 부분을 찾아 법정에서 증거 배제 신청을 제기합니다. 특히 마약 사건은 직접적인 투약 장면이나 자백 없이 시료 분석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 증거 능력 배제는 곧 무죄 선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증거 수집 및 보관 과정의 하자를 체계적으로 추적하고 관련 법리를 근거로 적극적인 방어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